부산 LCT 레지던스에 입실하였어요. 안내사항을 다 읽은 후 서명 중입니다. 방 3개, 화장실이 2개인 스위트룸이에요. 첫 번째 방은 도시뷰, 여기가 3 8층인가그랬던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도 이쁘네요. 여기는 두 번째 방. 침대는 작지만 화장실이 있는 방이에요. 커뮤니티는 음. 룩식당. 샤워 부스도 있네요. 건조기랑 세탁기도 있어요. 여기는 메인 화장실. 진짜 너무너무 이뻐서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부였어요 여기는 세 번째 방 가장 큰 방이에요 침대도 제일 크고 거기다가 바다 뷰 여기는 부엌입니다 게도 통유리 창. 여기 커피 포트랑 데스프레소 기계도 있어요. 밤이 되니까 엄청 화려한 야경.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하자마자 바다뷰 보러 화장실로 달려왔어요. 커피 내려먹고 영상에는 없지만 샌드위치랑 과일이랑 간단하게 먹고 퇴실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